안녕하십니까. 우주가 도와주는 지점장 솔우주인입니다. 신상품 많이 판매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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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되는 거 이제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국가암정보센터 2022년 기준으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 1위부터 10위까지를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10대 암에 해당하는 게 뭘까? 폐암, 간암, 췌장암, 담낭암, 담도암입니다. 즉 가장 많이 걸리는 암 10위 안에 10대 암이 무려 4가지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남자는 주로 무슨 암이 제일 많이 걸리냐? 폐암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폐암이 1위네요. 와우. 간암. 여성은요, 폐암이 4등입니다. 남자분들은 흡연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걸린다고 하고요. 여성분들은 요리나 또는 배우자 옆에서 담배를 피는 남편들 때문에 많이 걸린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10대 암이 많이 걸리는 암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10대 암은 잘 안 걸리는 암이다 라는 건데요. 그게 아니고 10대 암은 잘 안 걸리는 암이 아니라 잘 걸리는 암인데 치료가 좀 어렵고 치료 비용이 많이 드는 암을 우리는 10대 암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폐암, 간암, 췌장암, 담낭, 담도암이 왜 치료하기가 어려운가? 이 암들은 0기나 1기에서 발견되면 치료는 쉽습니다. 하지만 이 암들의 특징은 1기에서 발견되기가 매우 어려운 침묵의 장이라는 거예요. 전이가 된 다음에 발견이 많이 되기 때문에 생존율이 낮습니다. 또 하나, 재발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생존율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가장 많이 걸리는 암 중에 10대 암이 꽤 많다. 그러면 대부분의 10대 암은 전이를 동반한다. 왜냐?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10대 암은 치료비가 많이 든다. 이유는 비급여 치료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신상품에서 12배 보상받을 확률이 높다, 낮다 이야기할 필요가 없겠죠. 500만 원 가입을 해도 최대 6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일이 1년에 많다라는 거예요. 왜냐? 일반암, 10대암, 전이암, 비급여 수술 각각 3가지씩, 그러면 3 곱하기 4, 12개, 0.59자를 가입을 해도 0.59자는 얼마입니까? 500만 원이죠. 이 500만 원이 최대 1년에 12배, 즉 6천만 원까지 보상이 된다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고객한테 이야기하면 고객이 잘 못 알아먹습니다. 그런 개념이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RC님들이 고객의 용어로 바꿔서 좀 쉽게 설명하는 법을 찾아야 돼요. RC님이 기억해야 될 거는, 아, 보상이 많이 나갈 확률이 많다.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